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전 유성구 전민동에 나와 있는데요. 다가구주택 경매 매물입니다. 대지 약 60평 정도 되고 지금 현재 감정가 11억 3천만 원, 현재 최저가 7억 9천5백만 원대 매물입니다. 2020년 건물이고요. 요즘 전민동 유성구 매물 찾으시는 분도 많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1차 유찰이 되었는데 여기서 아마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내부 보고 옥상 볼 수 있으면 옥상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좋은 게 1층에 상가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세입자가 계시는 것 같고요. 일단 네, 여기는 전실인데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검사를 받지 않아 가지고 지금 현재는 운행 정지인 상태입니다. 그래도 20년식이라서 크게 무리 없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걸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은 전부 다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일로. 네, 깔끔하게 되어 있고, 뭐 이런 데 보면은 여기도 LG 하우시스 제품을 쓰신 것 같아요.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네요. 2층에 세 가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도도 뭐 깨지거나 이런 건 없고요. 물샌 자국도 아직까지 보이진 않습니다. 네. 3층도 똑같이 세 가구. 근데 노란색이 뭐 묻은 것 같은데 지워지네요. 네, 4층입니다. 4층에는 보일러실이 따로 있네, 그죠? 도보실이 마련되어 있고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이용이 될 것 같은데 검사를 또 다시 받아서 이 비용도 고려하셔야 되겠다, 그죠? 일단은 건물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연식이 아무래도 2020년식이다 보니까 크게 손볼 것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금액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구성 어떻게 되는지 수익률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그죠? 사무실 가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 확인하셨습니까? 경매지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8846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2024년 10월 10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유성구 전민동 363-8번지고요. 경매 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60.44평, 건물 면적 101.23평, 최초 감정가 11억 3,669만 1,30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7억 9,568만 4천원인 매물입니다. 연식 대비 건물 컨디션도 매우 괜찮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20년 12월 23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20년 12월 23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토지 등기부 역시 2020년 4월 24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건축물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자가 2020년 12월 17일이고요. 총 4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계단실, 근린생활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약 20평의 근린생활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고 2층에 3가구, 3층에 3가구, 4층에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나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괜찮은 매물인 것 같고요. 지도 보면서 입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매물 위치가 전민동 363-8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대전에서도 굉장히 매력 있는 유성구입니다. 그래서 입지 설명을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너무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한남대학교 대덕 캠퍼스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LG화학기술연구원, 대전벤처 협동화 단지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가보시면 크고 작은 기업들이 아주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스트 문지 캠퍼스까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도상에도 보시다시피 다가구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아파트 단지 말고는 따로 주거단지가 구성되어 있는 게 없어서 임대 수요는 걱정 없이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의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전에서도 유성구는 누구든 좋아할 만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급은 부족하지만 수요는 아주 많은 그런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이고요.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약 20평인 근린생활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사무실로 이용 중이었고요. 제가 사무실 세입자를 직접 만나봤는데 물이 새거나 특별히 문제되는 내용은 없다라는 걸 들었습니다. 입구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게 입구고요. 여기는 엘리베이터고 여기는 상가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층 도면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2층입니다. 2층은 1.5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호실, 여기도 이렇게 한 호실, 그리고 이렇게 한 호실. 1.5룸으로 세 군데가 마련이 되어 있고, 뭐 주방과도 완전 분리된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주방 공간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방이고 거실 따로, 방 따로 있는 구조고, 아마 안방에는 확장형 발코니라서 방이 터져 있을 겁니다. 여기가 발코니 공간이고요. 그러면 3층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 2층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 호실, 그리고 이렇게 한 호실, 이렇게 한 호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뭐 혼자 지내시기에는 부족함 없는 아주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1.5룸 자체가 다 거실과 완전 분리형이기 때문에 세입자 선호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마지막 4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4층입니다. 4층은 원룸이 두 개 호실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호실, 그리고 이렇게 한 호실. 주방이 같이 있는 그런 매물이고요. 일단 방이랑 분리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옥상을 아마 여기가 테라스 형태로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리고 총 확인해 보시면 상가 한 호실, 그 다음 1.5룸이 6개 호실, 그 다음 원룸이 2개 호실, 총 9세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러면 예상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으니까 예상임대 수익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상가 1개 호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증금 500에 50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500만원, 월세 50만원 회수가 되고요. 보증 원룸 2개 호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300에 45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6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90만원이 발생을 하죠. 미니투룸 6개 호실 보증금 500에 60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보증금 3천에 보증금 3천만원, 월세 360만원이 회수가 되고요. 그럼 총 보증금 4,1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500만원이 발생을 합니다. 현재 최저가 8억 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 시 6억 4천만 원의 대출이 발생을 하는데요. 금리 5.3% 적용하면 월 이자가 283만 원이 됩니다. 총 월세 500만 원에서 이자 283만 원을 제하고 나면 217만 원이 발생을 합니다. 뭐 취등록세 빼고 투자금이 약 1억 원 정도로 보이고요. 이 정도 수익률이면 나쁘진 않지만 대전 유성구라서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그런 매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전 유성구 전민동에 있는 매물, 저희 인생복덕방에 의뢰를 해주신다면 대리임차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